안녕하세요, 단장님들. 정하연입니다. 요즘 더위에 지쳐있는 기사 단장님들을 위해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바로 도미노와 그랑사가가 함께하는 콜라보 이벤트입니다. 와! 이번 이벤트는 정말 간단합니다. 이거 놓치면 바보. <laughs> 첫 번째, 빠밤. 로그인만 하면 스페셜 아이템 증정. 제가 아까 이번 이벤트 정말 간단하다고 말씀드렸죠? 도미노피자 홈페이지나 어플에 회원가입만 하시면 됩니다. 그럼 끝이에요. 진짜 끝! 홈페이지 카테고리에 이벤트 제휴 클릭, 그랑사가 배너에 자세히 보기 클릭, 하단에 성목의 열매 세 개 코드 발급받기를 클릭해주세요. 클릭하시면 바로 아래에 발급 코드가 증정이 됩니다. 여기서 코드를 복사하시고 인게임에 쿠폰을 입력하시면 성목의 열매 세 개 증정 완료! 이렇게 해주세요. <laughs> 퇴근하고 집에 오니 먹을 건 없고 해먹긴 싫고, 그렇다면 도미노피자 한 판 먹고 그랑사가 에스에스알도 먹어보자! 이벤트 두 번째, 빠밤. 음, <laughs> 도미노피자 주문하면 스페셜하고 스페셜한 아이템 증정! 스페셜한 아이템이 궁금하시다고요? 이것도 정말 간단한데 아마 눈치채신 분들은 몇 분 계실 거예요. 두 번째 이벤트는 도미노 피자를 주문하시면 이벤트 참여가 가능해요. 홈페이지 카테고리에 이벤트 제휴 클릭, 그랑사가 배너에 자세히 보기 클릭, 하단에 성목의 열매 열 개 코드 발급받기 클릭. 로그인해서 성목의 열매 세 개 받으신 분들은 피자까지 먹고 추가로 열 개 더 받으실 수 있어요. 이래도 그냥 지나치고 가실 거라고요? 그리고 인게임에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 쿠폰도 받아가실 수 있는데요. 먼저 그랑사가에 접속한 뒤 이벤트를 누른 후 도미노피자 클릭! 쿠폰 받기를 누르시면 이십오 퍼센트 할인 쿠폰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꼭 주문 전에 이십오 퍼센트 할인 쿠폰도 사용하세요. 이벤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직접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미노와 그랑사가가 함께하는 콜라보 이벤트. 지금 당장 참여하시고 스페셜한 아이템도 받아가세요. 그럼 안녕! 안녕! <laughs> 이것을 <laughs> 여기서 어, 주문 전에 이십오 <laughs>